사도신경하심으로 2022년도 1월 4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힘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도 새로운 화요일 하루를 허락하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저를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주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순종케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하늘의 능력 덧입고 하루를 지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2장 16절부터 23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16절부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미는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생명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간절히 원하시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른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런데 바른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율법주의와 신비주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율법주의와 신비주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본문 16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 이유가 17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것들은 장래일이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헛된 형식주의와 율법주의를 경계하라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당시에 극단적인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먹고 마시는 음식 문제를 가지고 사람들을 평가했습니다. 율법에서 부정한 음식이라고 한 것을 사람들이 먹는 것을 보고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등 절기를 분명하게 지키지 않는 사람들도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매달 처음 드리는 제사나 안식일을 지키지 않거나 대충 지키는 사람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맹비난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자신들의 의를 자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율법에 기록된 것들은 사실 진짜가 아니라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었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후부터는요, 이제 율법에서 해방된 시대에 살게 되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새 시대에는요, 율법 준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림자에 불과한 율법에 얽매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헛된 그림자에 얽매이지 않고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집중하면 되는 겁니다. 물론 형식도 중요하지만 실체가 없는 형식은요, 껍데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실체가 없이 형식적인 행위만 있을 때 외식하게 되고 결국 다른 사람을 판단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형식주의에 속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이런 형식주의, 율법주의에 속지 말라라고 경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1장 12절 말씀이 보면요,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형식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나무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나도 모르게 형식주의, 율법주의에 빠져 살고 있는 부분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기는 하는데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것은 율법주의일 수 있습니다. 결국 자기 눈 속에는 들보는 깨닫지 못합니다. 반면에 자기 의로움에 빠져서 남의 눈에 있는 티만 보면서 그 티를 빼내려고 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그 티를 빼주겠다고 정죄하는 삶을 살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고 가장 먼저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말씀대로 거룩한 삶을 사는 종들 되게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18절과 19절 말씀을 보니까요, 신비주의를 경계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18절 말씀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라고 합니다. 바울이 잘못된 신비주의를 꿰뚫어 본 것에 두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하나는 일부러 겸손한 척하는 겁니다. 이것을 18절 상반절 말씀 보니까 꾸며낸 겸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요, 천사 숭배입니다.
이 두 가지가 잘못된 신비주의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 골로새 지역에는요, 거짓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마음속에는 욕심이 가득해 있으면서 겉으로는 겸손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하고 신접하는 무리들이었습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바른 말씀을 전하는 것보다 거짓 영들과 신비적인 연합을 경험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오늘날도 보면 당시와 크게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말씀보다 체험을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다원주의가 세상에 만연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까지 영향을 미쳐서 결국 말씀 중심의 신앙을 해체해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결국 교회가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결국 허물어지고 말게 될 겁니다. 유럽 교회들이 그 본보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볼 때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것만 진리라고 주장하는 신비주의는 어떻게 보면 교회를 허무는 사단의 전술 전략 중에 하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주님을 만난 경험을 하는 것을 무시하지는 못합니다. 왜냐? 경험이 있어야 보다 뜨겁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우리는 같은 경험을 늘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경험이나 체험은요, 잠깐 우리를 찾아왔다가 우리를 떠나고 맙니다. 반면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은 한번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하면 영원히 우리 심령 가운데 거합니다. 심지어 이 땅이 뜨거운 체질에 다 녹아 없어져도 변함이 없는 것은 바로 말씀뿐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체험적인 신비주의보다 말씀 중심의 믿음으로 더욱 바로 서는 종들 되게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시대의 이 풍랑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고들을 잘 확인하고 시대의 율법주의를 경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형식주의를 경계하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잘못된 신비주의도 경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크리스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 영원한 말씀 중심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 기도할 것은 올해 세움받은 일꾼들 다 순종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영적인 회복을 먼저 사모할 때 영적 회복과 육적인 회복의 은총을 내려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고3 수험생들이 앞날을 위해서, 취업을 앞둔 우리 자녀들이 앞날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군복무 중인 이시훈 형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성도사님들 각 가정을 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